민주당의 이수진 의원, 처럼회 소속이죠. 이수진 의원이 어제 국회 예결위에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 상대로 한 질의가 여러 뒷말을 낳고 있습니다. 제 긴 설명보다는 영상부터 만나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제이의 엔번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피해 여성 중 한 명이 올해 일월 초에 최초 신고를 했는데 왜 검찰의 에이아이 기반 불법 촬영물 탐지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았습니까?
의원님 그거 경찰에 경찰에 신고했던 것 아닌가요? 검찰에 신고한 게 아닌데요, 제가 알기로는.
아니, 에이아이 기반 불법 촬영물 탐지 시스템이 작동을 왜 안 했냐고요. 경찰에 신고하면 검찰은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까? 경찰이 신고하면 검찰에 빨리 알려서 에이아이, 에이아이로 빨리 촬영, 뭐? 촬영물 탐지하라고 이, 이 어, 막, 막대한 국민 세금이 들어갔는데 그렇게 말씀을 하시다니.
아니요, 경찰에 피해자가 신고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수사가 진행되는 것인데 그것이 에이아이, 에이아이로 탐지하는 건
그러면 그, 그러면 검찰에 신고하라고 해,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잘 안 갑니다.
그리고 무슨, 무슨 말인지 뭐가 모릅니까? 그 국민들께 그렇게 말씀하세요. 경, 경찰의 수사에서 검찰 에이아이 작동, 그 시스템이 작동 안 됐습니다, 여러분.
아니요, 그게 아니라 피해자가 신고를 한 것인데 거기서 에이아이로 뭐 감지할 게 뭐가 있습니까?
네? 아이고, 정말. 시스템이 작동을 하지 않았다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작동한 걸, 결과물을 우리 의원실로 내세요.
제가 설명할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아니, 지금 다음 질의를 계속 해야 됩니다. 한 명이 지금 이 시스템을 점검을 하시고 수사관을 늘려주세요. 예? 다른 말, 아니, 지금 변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다음에 이런 사건이 또 터지기, 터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사전에 미연에 방지를.
예, 알겠습니다.
가감없이 다 들어봤어요. 한동훈 장관 웬만해서는 잘 미소 보이는 스타일이 아닌데. 홍 의원님, 경찰에 신고했던 거 아닌가 에이아이 탐지에 대해서?
예.
경찰에 신고하면 검찰은 전혀 움직이지 않냐? 제가 좀 난독증 있는 것 같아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어, 당을 떠나서 먼저 국회의원으로서 참 이 국민들께 좀 죄송스러운데요. 저게 어, 저게 이제 뭐냐면 엔번방 이후로 어, 불법 영상 촬영물에 대해서 신고가 들어오면 에이아이 기반의 어떤 불법 어, 촬영물을 찾아서 그것을 이제 방통위에 이제 자료를 넘겨서 방통위에서 그 자료를 관련된 영상물을 다 어, 내리는, 클로즈하는 그런 어떤 시스템입니다.
그게 실제 내용이 그렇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경찰에도 있고 검찰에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이수진 의원의 질문은 검찰에 있는 이 시스템이 작동이 잘 되느냐, 어, 그리고 사람이 담당자가 뭐 충분하냐 이런 어떤 질문인 것 같은데, 근데 경찰에 있는 걸 신고를 했는데 지금 검찰은 뭐하냐 이, 이런 어떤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다른 분도 아니고 판사 출신인 이수진 의원이 자꾸 이런 어떤 어, 국민들이 보셨을 때는 정말 희화화하는 이런 어떤 질의 장면이 나오니까 어, 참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어? 예. 뭐 대신해서 사과까지 하셨어요, 홍석준 의원님이. 작동한 결과를 우리 의원실로 내라라고 했는데 일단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 이수진 의원과 한동훈 장관의 설전 비슷한 저 논란거리들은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바로 넉 달 전 한동훈 장관 청문회 때입니다.
사적 경로 통해서 대통령 후보자 배우자하고도 연락을 사적으로 그렇게 나누셨는데 대통령 배우자가 되면 카톡을 하겠습니까? 텔레그램, 텔레그램으로 하겠습니까?
질문하신 건가요?
답변하세요.
네, 말씀하신 것은
아니 지금 이 질문에서만 빨리 답변하세요. 왜 제가 하는데 웃고 계세요? 대통령의 그 배우자가 되시는 분하고 안 그렇게 하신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비선으로 연락할 거라, 연락하지 않을 거라는 보장이 지금 있냐고요.
사실이 아닙니다.
뭐가 사실이 아닙니까? 지금 태도가 굉장히 문제가 있습니다.
드릴까요?
명심하시라고요.
예, 잘 새기겠습니다.
뭐라고요?
잘 새기겠습니다. 예.
비꼬는 겁니까?
<laughs> 제가.
왜 웃어요? 제 질문이 웃깁니까? 왜요? 왜요?
넉 달 전 영상이나 어제 영상이나 버릴 게 하나도 없는데 최진봉 교수님 이런 것 같아요. 그러면 음. 그 처럼회 소속 혹은 뭐 꼭 뭐 이수진, 김남국, 김현문 이 의원들을 다 거론하지 않더라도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여러 공격할 게 있으면 공격하는 게 맞는데 국민들 눈높이에도. 근데 이 부분이 뭔가 제대로 된 창끝이 보이지 않으면서 태도 논란, 실언 논란이 있으면 결국 한동훈 장관만 더 띄워주는 셈 아닌가. 저 영상 어떻게 보셨어요?
그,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봤던 영상은 이수진 의원이 제대로 잘 파악을 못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기반의 그 어, 시스템은 일단 신고가 들어오면 그 들어온 신고자의 그 신고 영상을 분석을 해서 에이아이가 분석을 해서 돌리면 인터넷상에서 그와 유사한 형태의 영상물들을 발견하게 되고 그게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넘어가면 자동으로 그걸 삭제하게 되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그 신고했다고 바로 이제 신고한 사람이 제출한 불법 영상을 가지고서 작동을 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 의원님도 전문가시니까 최 교수님도 잘 아실 텐데 이수진 의원이 저 질문하는데 저 정도의 기본 상식도 없었단 말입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게 좀 없어서 좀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셨는지 제가 잘 이해를, 이해, 이해를 못 하겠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질의하는 거 잘못된 부분 당연히 질의하죠.
예.
문제가 있는 부분도 질의한다고 저는 보고 제가 몇 번 여기서도 말씀드렸지만 한동훈 장관의 잘못된 부분 중에 하나는 태도의 문제라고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그걸 지적하려면 민주당 의원들이 잘 준비를 해야 돼요.
어쨌든
준비를 잘 못하게 되면 지금 이런 상황처럼 질문해놓고 도리어 비판을 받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질의할 때는 명확하게 사실관계 내용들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그리고 질문을 해야 한동훈 장관에 대한 문제점들을 찾아낼 수 있는 것이지, 말하는 사람이 질문하는 내용에 잘못된 이해가 있거나 아니면 이해를 제대로 못한 상태에 질문하게 되면 도리어 되치기를 당하는 거예요.
뭐 그게 상식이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민주당 의원들이 이 부분에 너무 조급하지 말고 또 목소리 높이지 말고 있는 그대로 사실관계 가지고 접근해서 한동훈 장관에게 질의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어, 글쎄요. 어, 이번에도 뭐 하나 또 맞부딪혔는데 이수진 의원이 검찰과 경찰 부분을 좀 혼돈했던 것 같아요. 한동훈 장관과 이수진 의원의 설전 얘기까지 만나봤습니다.